안녕하십니까, 김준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흔히들 와인 마시기 전에 뚜껑을 미리 따놓는 게 좋다. 이제 과연 이 방법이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그걸 한번 살펴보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와인 마시기 1시간이나 뭐 2시간 전에 미리 따두면 와인이 맛있어진다, 이런 게 속설이 있는데, 이걸 와인의 breathing이라고 합니다. 숨 쉰다. 브레스, 이제 여기서 breathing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목적은 이제 와인을 공기랑 접촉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와인이 좀 맛이 부드러워진다. 이렇게 해서들 많이들 이제 그걸 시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과연 맞는 말인가 한번 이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과학적으로 이렇게 살펴보는 겁니다. 심리적인 요소는 또 나중에 또 이게 더해지니까 우선 과학적으로 그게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 그걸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병을 이렇게 따둔다 했을 때 병구만한 면적이 공기랑 접촉이 됩니다. 그러니까 동전 크기에 100원짜리 동전 크기의 면적만 공기가 접촉이 되는데, 이걸 뭐 30분, 1시간, 2시간 둔다 해서 공기하고 접촉 그 면적이 워낙 작기 때문에 특별한 화학 반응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왜 좋은가 하면은, 일단 스파클링이 아닌데 탄산가스가 좀 남아있는 경우에 뚜껑을 열어놓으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영와인으로서 발효 뒤끝에 남아있는 황화수소라든지 나쁜 냄새가 또 한두 시간 안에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황산이 너무 많이 들어있다거나 하여간 나쁜 냄새가 날아가는 효과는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이 뚜껑 열어놓으면 좋다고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은 19세기 때 와인 만들던 실력이 별로 없었을 때, 와인을 과학적으로 잘 규명이 안 됐던 시절에 했던 이야기다. 그렇게 보시면 딱 맞습니다. 그래서 모든 술을 보면은 옛날에는 술을 좀 데워서 많이 먹었어요. 데워서 먹으면 알코올도 좀 날아가지만 나쁜 냄새가 날아갑니다. 그게 상당히 효과가 큽니다. 근데 요즘은 술을 데워서 마시는 것은 보고집에 가서 히레사케 그거 하나 남아있고 전부들 차게들 많이 마시죠. 그만큼 이제 과학이 발달해서 양조 기술이 상당히 잘 정립이 됐다, 이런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breathing은 과학기술이 발달이 안 됐을 때 했던 이야기가 현재까지 전달된다고 저는 이제 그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제 의견보다는 여러 가지 책이나 비디오라든지 이런 데 나오는 이야기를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세기 와인 양조학을 완성시킨 프랑스 보르도 대학의 에밀 페이노 교수 있어요. 이 에밀 페이노 교수가 책에 써놓은 글입니다. Knowing and Making Wine이라는 거기서 나오는데, 병을 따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혹은 다음날까지 열어놓으면 부케의 정교함이 사라져 와인은 품질이 저하된다. 이렇게 보면 오래된 와인을 마시기 몇 시간 전에 decanting 하라는 것도 실질적으로는 그 와인의 질적 손상을 일으킨다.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그래서 미리 뚜껑을 열어놓는 게 별 효과가 없다. 두 번째 한번 더 보시죠. 두 번째는 이제 젠신스 로빈슨입니다. 젠신스 로빈슨은 MW죠. Master of Wine. 세계에서 몇 명 안 된다는 아주 어려운 시험을 통과한 사람이고, 이 사람은 또 이론과 실무에 아주 강하죠. 거기에 이제 BBC에서 비디오 만든 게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어떻게 나오느냐? 와인을 서비스하기 전에 와인을 숨 쉴 수 있도록 1시간 정도 미리 코르크를 따두는 사람이 있다. 그러나 과학자들은 병구만한 좁은 면적에 공기가 접촉한다고 해서 병 전체에 어떤 뚜렷한 효과는 일어날 수 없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그 다음에 이런 과정은 완전히 시간 낭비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한 사람을 더 보죠. 이태리 사람입니다. 이건 이제 몇 년 전에 나온 책인데, 산 로렌조 포도와 위대한 와인의 탄생. 에드워드 스타인버그가 쓴 책을 우리나라에서 박원수 교수님이 번역을 한 책입니다. 상당히 책 좋습니다. 이건 와인 만드는 사람이나 와인 매니아들은 꼭 읽어야 될 책이긴 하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안젤로 가의 winemaker인 구이도란 사람이 하는 얘기였어요. 바르바레스코나 바롤로의 라벨에서 마시기 전 몇 시간이나 하루 전에 병을 따서 열어두라는 글귀를 본 적이 있을 겁니다. 당시 와인에 나는 악취의 95%는 불완전한 malolactic 발효 때문이었어요. 병을 저장한 곳에 온도가 올라가 병 속에 malolactic 발효가 일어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그 문구에 써진 것은 이렇게 나쁜 냄새가 날아가는 시간을 위해서 한두 시간 전에 미리 뚜껑을 열어놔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malolactic fermentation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와인에 있는 사과산이 젖산으로 변하는 현상입니다. 근데 이게 탱크에서 알코올 발효 끝난 다음에 바로 일어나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제 인위적으로 유도를 시키죠. 그런데 이게 불완전하게 돼서 병에다 담았을 경우 병 안에서 일어날 수도 있다. 그래서 병 안에서 이 반응이 이제 불완전하게 일어나면 악취가 쌓이게 되죠. 그래서 미리 뚜껑을 열어놓기로 그렇게 문구에다 썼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프랑스 사람, 그 다음에 영국 사람, 그 다음에 이태리 사람, 이렇게 이제 세 사람이 이야기한 겁니다. 그 외에도 뭐 여러 사람들이 지적한 바는 좀 있어요. 인터넷 들어가서 뒤져보면은 금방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영국 사람이라는 것은 와인을 가장 정확하게 보는 사람들입니다. 영국은 와인 장사꾼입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프랑스, 독일에서 레드 화이트를 이렇게 갖다 마셨고, 좀 사이가 안 좋으면은 스페인이나 포르투갈 가서 와인을 갖다 마셨고, 이렇게 해서 와인을 가장 정확하게 보기 때문에 와인 평론가들은 대부분 영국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고 와인책도 저는 될 수 있으면 영국 사람이 지은 책을 읽으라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죠. 더군다나 또 MW까지 됐으면 대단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 세 나라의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제 미리 뚜껑을 열어놓는 것은 그렇게 효과가 있지는 않다 하는 걸 이제 지적한 겁니다. 그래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경험적으로 따두니까 훨씬 더 좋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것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셀러에서 꺼내가지고 왔을 때 10도였어요. 근데 이게 뚜껑 열어놓고 2시간 두니까 온도가 20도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은 온도가 올라가면은 쓴맛이나 떫은맛, 신맛이 덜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와인이 부드럽게 느껴지는 게 이게 온도 때문이지 어떤 화학 반응이 일어나서 그렇게 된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느끼기에 이제 그렇게 느끼는 거죠. 그래서 무슨 와인을 뭐 잠자는 공주같이 뭐 깨었다 열렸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사실은 과학적으로는 전혀 근거 없는 낭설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이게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서 이걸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따놓은 지 2시간 됐다 해서 이제 마셔보니까 야, 아까 마실 때보다 맛있지 않냐? 아, 맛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바로 딴 것과 2시간 전에 딴 것을 두 개를 놓고 비교를 해봐야 됩니다. 이것도 이것은 바로 딴 거고 이것은 2시간 전에 딴 건데 어떤 게 맛있어? 이렇게 물어보면 또 편견이 생겨요. 전혀 뭐 없이 둘 중에 어느 거, 어느 게 더 맛있냐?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 게 맞죠. 그래서 이제 블라인드 테스트라는 것을 사람들이 이제 개념을 잘 몰라요. 그래서 라벨을 가린 채로 따라주는 것은 맞는데 사전 지식이 전혀 없어야 되고, 이렇게 하면은 알아맞힐 확률이 50%죠. 50%면은 신뢰도도 50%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추측 통계학에 들어가기 때문에 95% 이상의 신뢰도를 올리려면 5번 해야 됩니다.
No! God, please, no!
그러면 2분의 1 50% 되고 2분의 1, 2분의 1 하면은 25% 되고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하면 12.5% 되고, 이렇게 해서 우연 확률이 5% 이내로 줄어들어야 제대로 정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5번을 하든지 5명이 한 번을 하든지 이 정도 해서 5명 전부가 정답을 알아맞히면 그게 확실하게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까지 사람들을 잘 모르죠. 그래서 기분적으로 이렇게 좋다 나쁘다 이렇게 이제 평가들을 많이 합니다. 아니면은 3개를 만들어서 미리 따놓은 것 2개, 바로 딴 거 하나 해서 사람들한테 어느 게 맛있냐 이렇게 물어보기보다는 2개는 갖고 하나가 다른데 알아맞혀봐라. 이게 이제 우연 확률이 3분의 1이니까 더 낫죠. 그래서 보통들은 이렇게 똑같은 샘플을 2개를 3개로 만들어서 테스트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확률이 30%로 우연 확률이 줄어드니까 그게 훨씬 더 신빙성이 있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 와인의 breathing은 과학적으로는 효과가 없지만 이게 심리적인 요소가 또 크긴 합니다. 미리 따서 이렇게 해놓으면은 온도 올라가는 효과도 효과지만은 그런 행위 자체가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면서 훨씬 더 와인을 맛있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와인의 맛은 오감이 다 작용합니다.
첫째, 시각. 일단 색깔이 이뻐야 됩니다. 그 다음에 미각, 입에 넣었을 때. 그 다음에 후각은 두 가지라고 그랬죠. 이렇게 맞는 후각과 입에 들어가서 느끼는 후각 두 개다. 그 다음에 촉각. 이렇게 해서 청각 빼놓고는 다 있는데, 청각도 들어가는 게 뭐냐면은, 아, 이 와인이 맛있다고 이야기를 들었거든. <laughs> 그런 식으로 이제 청각도 적용이 되는데, 근데 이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거기다가 심리적인 요소가 들어간다. 예, 즉 무드, 분위기, 이게 이제 들어가서 와인이 맛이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건 꼭 제가 이제 과학적으로 이야기해서 이렇다는 거고, 심리적인 요소까지 합쳐서 여러 사람들 이렇게 모였을 때 따놓은 지 4시간 된 겁니다. 따놓은 지 2시간 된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맛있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40번 이상을 우리 마스터 코스 마지막 시간 때 이걸 해봅니다. 따놓은 지 4시간 된 것, 따놓은 지 2시간 된 것, 바로 딴 것, 그 다음에 decanting 한 것. Decanting은 이제 decanter에다 따라주면 안 되니까 decanter에다 따랐다가 다시 병에다 넣어서 이 네 가지를 주니까 사람들은 거의 구분을 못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한 15년 동안 이걸 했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사람으로 하면 40회에서 한 5명씩 한다고 치고 한 200여 명이 거쳐갔어요. 이 코스를. 그러면은 그 중에서 지금까지 딱 세 사람이 4개 다 알아맞혔습니다. <laughs> 4개 알아맞히면 그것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차이가 거의 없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나 화려한 분위기에서 이렇게 따르고, 그 다음에 뭐 따놓은 지 상당히 오래돼서 뭐 열렸습니다. 이렇게 하면 기분이 좋아져서 맛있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맛은 절대적인 맛과 상대적인 맛이 있다. 이 두 개가 합쳐져야 진정한 맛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자연과학적으로는 효과가 없습니다. 그러나 심리적으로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이게 뭐 해서는 안 된다가 아니고 여러분들의 선택사항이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분위기를 맞춰서 이걸 해서 하면 훨씬 더 맛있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상입니다.